X가 된대. 그래서 주의사항은 X시간 후에 여기에 X가 있다라는 거. 그럼 네 시간 후면은 어떻게 되겠어요? 식이 십 곱하기 A의 네 제곱이 백육십 마리. 자, 천이백팔십 마리가 됐대. 그러면 시간을 t라고 놓으면 십 곱하기 A의 t는 천이백팔십 마리가 되죠. 그래서 우리는 요거를 풀어줘야 되는데, 그럼 A는 이, 이가 되고 A다 이를 넣으면 이의 t는 백이십팔이라서 t는 칠이죠. 자, 삼백칠십팔 번 이분의 일로 줄어드는데 걸리는 시간이 십오 년이래요. 이분의 일로 줄어드는데 십오 년. 육십사분의 일 이하가 되려면 이 식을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거야. 얘는 어, 한 번 줄어들 때마다 십오 년이니까 이분의 일로 줄어들 때마다 이분의 일이 n번 줄었잖아. n번 줄었으면 곱하기 십오 년을 하시면 돼요. 횟수 기준으로. 그럼 이분의 일이 몇 번 줄어들어야 육십사분의 일 이하가 되는가? 그러면 당연히 얘는 이분의 일이 육 제곱이고 부등식이 감소함수니까 n이 육 이상이 되죠. 그럼 육 년, 육 번 이상 걸리네. 여섯 번. 그러면 십오 년을 곱해야 되니까 몇 년? 구십 년 이상이